아우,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이나는 잘한다.
차이나는 부부입니다.
잘하네 너.
여보는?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오늘 뭐 얘기하려고 왔죠?
오늘 주제는 결혼 준비 시 싸우지 않은 비법을 얘기해 드리려고. 왜 웃지?
그래서 <laughs> 저희가 총 3년 연애 기간이 있었고 2년 반 연애했고 반년은 결혼 준비를 했잖아.
결혼 준비를 했죠. 네. 6개월간 결혼 준비를 하면서 우리는 진짜 단 한 번도 안 싸웠잖아.
진짜 한 번도 안 싸웠어.
싸우지 않은 이유가 뭔 것 같아요, 보면.
정말 특이하게 결혼 준비하면서 우리가 따로따로 준비했다는 거지. 오빠는 결혼식장, 뭐 진짜 스드메 이런 거 다 알아봤고 나는 이제 신혼여행을 맡아서 했어. 그래서 안 싸웠던 것 같아.
일단은 따로따로 준비한 이유가 여보가 진짜 결혼식에는 관심이 없었지?
근데 관심 없다기보다는 오빠를 너무 믿었어. 오빠가 진짜 친구들도 많이들 결혼해서 진짜 정보도 많이 갖고 있고, 그리고 오빠가 서치 능력도 정말 장난이 아니잖아. 그래서 나는 진짜 오빠를 전적으로 믿고.
제가 뭔가를 알아볼 때 집요하게 서칭하는 스타일이라서 실제로 또 발품도 많이 팔고 주변의 지인들이나 친구들한테 진짜 많이 물어보고 심지어는 뭐 어른들한테도 다 자문을 구했으니까.
근데 정말 믿었던 만큼 오빠가 많이 알아왔던 게 A4 용지에 진짜 디테일하게 써와가지고는 그 처음에 이제 플래너 만날 때 엄청 플래너가 엄청 놀래하고 이랬었잖아. 그러니까 그만큼 되게 꼼꼼하고 이러기 때문에 믿었던 만큼 또 결과도 좋았지.
아, 맞아. 그래. 우리는 따로따로 준비를 하면서 포인트가 우리는 또 서로 준비를 한 부분에 대해서 서로 진짜 태클을 전혀 안 걸었지. 요거는 내가 준비한 부분에 대해서 단 한 번도 불평, 불만을 한 적이 없고 나도 여보가 신혼여행 준비를 하는 거에 대해서 단 한 번도 불평, 불만을 한 적이 없고.
맞아. 사람들이 더 궁금할 부분이 있는데 이제 결혼 준비하면서 제일 다툴 수 있는 부분이 예물예단이잖아.
아, 그렇지.
그 부분에선 어땠니?
우리 같은 경우는 근데 예물예단을 정말 안 했지.
<laughs>
예물예단을 정말 단 하나도 하지 않았고 결혼반지? 결혼반지 딱 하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양가 부모님들의 전폭적인 이해와 배려. 진짜로 양가 부모님들이 쿨하게 저희 부모님이나 뭐 와이프 부모님이나 일절 그런 거 없이 뒷말도 전혀 나오시지도 않으셨고 좋았어요. 감사하는 부분이죠. 부모님들한테. 어떻게 보면은 예물예단이라는 게 허례허식? 인 부분이 크기 때문에 그런 비용들을 줄여서 차라리 우리 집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확고하게 좀 말씀드린 부분도 있고.
제 지인 시댁에서 이제 뭐 해와야지 않겠니 하면서 말이 바뀐 경우가 있어요. 원래는 예물예단 안 하기로 했었는데 아니, 그렇게 되면 이제 여자 쪽도 벙찌게 되고 서운한 감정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경우가 제법 있지. 안 하기로 해놓고는 근데 이건 해야 되지 않겠니?
어,
저건 해야 되지 않겠니? 하면서 결국은 다 하잖아.
어,
그러면 결국 다 하는 거지 뭐. 그러다 보면 또 주고받게 되고 양가 부모님한테 감사의 표시로 무언가를 하는 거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허례허식 때문에 그거를 오버해서 하는 거는 좀 낭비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결혼을 결심할 만한 여자를 만났으면은 그 전부터 계속 부모님한테 그런 거를 계속 어필을 해야 되는 것 같아.
맞아. 응, 응, 맞아. 우리 총 얼마 들었지?
식대 빼고 한 400.
스드메.
홀 대관료하고 뭐 스드메 이런 거 해서 한 400 들고, 반지로
응, 응. 160인가? 들었었어.
그러니까 다이아 같은 경우를 저희는 부모님이 물려주셨어요.
어,
그래서 그 다이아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거를 쓰고, 그냥 디자인만 해가지고 한 160 정도?
어, 응, 응.
들었고,
그게 끝이야.
좋은 방법인데 이것도 각자 신혼여행비를 우리는 적금을 넣었지.
응, 응, 맞아.
왜냐면 일단 여보가 신혼여행을 굉장히 꿈꿨기 때문에 2주 가겠다.
어. 2주 가겠다고 선전포고 했었지.
그래서 진짜 거의 초창기 때부터 각각 15만 원씩 그 모은 돈이 일단 700만 원 정도가 있었고, 그리고 거기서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신혼여행 잘 갔다 왔고, 뭐 선물 살 거 다 사드리고, 잘했지.
응, 응, 응. 좋았어. 이제 비법이잖아요, 지금. 그 비법 중 하나, 프로포즈. 그 프로포즈 진짜 받았을 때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진짜 저 한 달인가 두 달 동안 그 프로포즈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했었죠.
남자분들 프로포즈를 꼭 하세요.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진짜 1도 몰랐어. 1도 몰라서 더 놀랬고, 더 좋았고, 울었슈. 그래서 나는 너무 좋고 행복해서 그거를 오빠도 그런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는 거야. 너무 좋은 이 감정을. 그래서 나도 다 프로포즈를 했었지.
저는 다 프로포즈를 받은 남자입니다.
<laughs>
와이프는 저한테 광안리 좋은 레스토랑에서 제가 좋아하는 코트를 선물해주며, 근데 여보도 진짜 진짜 깜짝 프로포즈라서 내가 진짜 1도 몰랐지.
맞아.
제가 완벽하게 속아 넘어갔다.
어땠슈?
나도 너무 좋았지. 내가 너무 갖고 싶어 했던 그 프로포즈도 너무 좋았는데
<laughs> 옷이 더 좋았어? 프로포즈가 더 좋았어?
옷이 좀. 그리고 요즘 보면은 이제 결혼식 준비할 때 결혼식 비용에 대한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여자는 뭐 얼마, 남자는 얼마 있잖아. 뭐 남자는 보통 집을 해오면 여자는 그 안에 혼수를 해온다. 뭐 이런 고전적인 루트라고 해야 되나?
옛날식 방식 바뀐 지가 언젠데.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물론 제가 많이 했죠. 더 많이 했는데 그건 당연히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7살이나 더 많습니다. 나이도 많은데 그거라도 많이 해야죠.
<laughs> 그래.
<laughs> 그리고 와이프 같은 경우도 나이가 아직은 어린 편인데 어리진 않지 이제. 와이프도 되게 알뜰살뜰 잘 모아놨더라고요. 뭐 돈 문제다 보니까 그렇게 예민할 수도 있는데 가진 거 내에서 준비를 잘 하면 될 것 같아요.
자기 진짜 수준에 맞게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
아, 그래. 욕심 좀 줄이고
이번 동영상의 주제는 배려인 것 같아. 여보는요?
일단 자기 집, 자기 부모님은 본인이 커버하자. 결혼 준비를 하면서 혹은 연애를 하는 동안에도 나는 우리 집에서 못난 자식, 그리고 상대방은 정말 나한테는 과분한 사람이라는 거를 부모님한테 또 인식시켜주는 거, 그런 것도 비법인 것 같고, 진짜로 이거는 뻔한 거긴 한데 많은 대화,
뻔한 건데 안 하지.
결혼하면서 뭔가를 숨기려고 하지 말고 내 재정 상황이라든지 내 집안의 뭐 이런 상황, 나는 이만큼 준비할 수가 있고 이렇게 할 수가 있다.
맞아.
그리고 상대방도 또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줄 것이고, 그냥 뭐가 돼.
그래야지 대책을 세울 수가 있는 것 같아.
그렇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대책을 마련하는 거고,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평생 같이 살아갈 건데.
흠 없는 사람도 없을 거고. 다른 커플이라고 해야 되나? 뭐 다른 예비 부부들을 보면은 결혼 준비하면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진짜, 진짜 재밌게 사진 찍는 것도 재밌었고, 전반적으로 여보는 결혼도 하고 싶다고, 재밌었다고.
재밌었어. <laughs> 내 결혼식이 좋은 경험으로 남아서.
결혼하면서 진짜 스트레스도 뭐 없었고 좋았던 기억만 있는 것 같아. 결혼을 준비하면서 진짜 재밌고, 아, 근데 진짜 안 부딪혔다 우리는. 진짜 수월하겠다 결혼은.
비법 알려줄라 했더니 자랑지?
<laughs>
찍찍찍찍.
아, 근데 이게 또 제일 중요한 비법일 수도 있어.
뭔데?
정말 괜찮은 사람을, 괜찮은 배우자를 선택할 수 있는 안목을 기르는 게 뜬구름 잡는 얘기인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럼 다음번에 알려주세요. 좋은 배우자는 누구, 뭔가.
시골 여자.
To be continued. 빠밤.
왜냐면은 진짜 여보랑 나도 결혼 준비를 하니까 이렇게 수월하게 결혼 준비가 됐던 것 같아. 또 내 와이프 자랑밖에 안 되네. 본인 자랑 좀 해보시죠. 각자의 성, 여보는 여성분들, 나는 남성분들에게 팁을 하나씩 줘보자. 여자가 여자로서의 팁, 남자가 남자로서의 팁.
일생에 한 번뿐인 결혼, 이 말에 진짜 많은 함정이 있어. 단 한 번뿐인 결혼이다 라는 생각 때문에 점점 이 커진다고.
뭐?
아, 한 번밖에 안 하는 이 결혼인데 이 정도는 해도 되지 않나?
음,
이 함정을 잘 피해야 될 것 같아.
기회비용을 잘 따져서 예쁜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여보가 남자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없나요?
그러니까 참여도를 많이 높여야 될 것 같아, 남자들이. 본인은 이게 내 여자를 위한다라는 생각일 수도 있겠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귀찮아서 그냥 참여를 안 하는 걸 수도 있거든.
음,
그러니까 뭐, 아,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너 원하는 대로 해.
음,
결정권을 다 떠넘긴다는 것 자체가 뭐 나는 이 의사에 참여를 하지 않겠다라는 말도 동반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너 하고 싶은 대로 해가 아니라 같이 알아보고 상의하고 논의하고 거기에 피드백을 함께 그런 결정권은 충분히 같이 이렇게 함께 해주고 맨 마지막에 선택을 할 때 그렇게 하면 안 싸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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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만 남자들이 이렇게만 해줘도 덜 싸울 거야.
좋은 팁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세요.